듣다 보면 쌓이는 부동산 지식, 청약, 콕콕.
콕콕.
교수님, 최근에 이제 워낙 이제 분양시장이 뜨거운데 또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될 단지들 또 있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번 주에는 제가 또 구체적으로 뭐 분양가까지 디테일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요번에는 제가 직접 모델하우스까지 직접 다녀왔고 임장까지 둘러보고 온 단지를 한 군데 소개시켜 주려고 합니다.
네. 네. 근데 우리 지난번에 평택 나왔잖아요.
네네, 평택 나왔습니다.
나오고 나니까 댓글에 뭐 무슨 분양업자분한테 뭐 광고 받았냐 뭐 그런 댓글이 엄청 많던데, 야, 근데 사실 그게 아니라 이제 워낙 입지 좋은 곳들은 뻔히 정해져 있지만 거기는 사실 경쟁이 너무 엄청 높잖아요.
음. 아, <laughs> 그래요? 그랬습니까? 음, 음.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렇다고 너무 입지 안 좋은 데 갈 수는 없고 그 한 중간 좀 접점을 찾으면서 뭔가 기회가 있을 만한 곳들을 조금 관심 있게 한번 보자, 그런 정도로 이제 우리가 설명을 드린 건데.
그치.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너무 핫하지도 않고 또 분양이 완전히 끝나지도 않고 이제 앞으로 이제 신규 분양하는 좀 미지의 세계 같은데 그래 가능성이 더 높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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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오늘 지금 소개할 지역도 또 그런 조금 미지근한 애매한 그런 지역일까요?
아니요, 댓글 보고 제가 반성을 했습니다.
<laughs>
요번에는 진짜 어느 정도 검증된 것.
아,
그 대신 검증됐다 이꼬로 경쟁자들이 많을 거다. 요거 감안하시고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도 한번 오늘 방송 들어보면서 어떤 데인지 한번 또 청약 계획이 있으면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는 충분히 가족들한테도 추천해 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괜찮은 곳 직접 갔었던 현장이니까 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아, 네. 아, 네. 네, 네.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네.
어딘가요?
이번에 소개해 드릴 단지는 파주 운정에 있는 운정자이 시그니처라는 곳입니다.
아, 운정 신도시는 좋죠.
네, 운정신도시는 벌써 이제 다 어느 정도 개발이 다 완료가 됐고요.
네.
저도 차 타고 운정신도시를 한 바퀴 돌았는데 그 신도시만의 그 쾌적함이 있더라고요.
네. 어디예요, 위치가?
지도를 쭉 보게 되면 여기 GTX역이 이제 내년 2024년 말쯤에 부분 개통 예정입니다.
네. 네. 네.
요 GTX역에서 여기 바로 위쪽에, 요 위쪽에 한 700m 거리?
아, 네.
GTX역에서 700m 거리에 있는 아파트 단지를 소개시켜 주려고 합니다.
와, 저 정도면 걸어갈 만한데요.
근데 여기 파란색 보이죠? 파란색 3개.
네. 네.
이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입니다.
어, 네.
학세권에다가 또 이제 역이랑 한 700m니까 그렇게 역세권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또 파주 운정에 이 정도 되는 입지는 거의 대장급 입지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분양가가 굉장히 싸요.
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단지에 굉장히 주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관심을 좀 가져야 될 게 일단은 신도시다. 신도시 안에서도 외곽 사이드가 아니라 좀 안쪽이고, 또 역하고 그렇게 가깝진 않지만 충분히 도보 이동 고려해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초중고 학교 다 있고.
신도시다. 그쵸, 역세권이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뭐 주변에 상업시설도 역 인근이니까 당연히 상업시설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을 테고요.
네.
또 신도시다 보니까 조금만 외곽만 나가도 다 공원으로 잘 갖춰져 있고, 또 주변에 뭐 쇼핑할 수 있는 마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실거주로, 근데 갔을 때 제가 직접 모델하우스 갔을 때 그냥 파주 운정분들이 여기만 기다린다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굉장히 파주 운정에서도 인기 있던 곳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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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일단은 저희가 단지 상세 내용이랑 가격 이런 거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겠네요.
네, 한번 그거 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요거는 파주 운정 도시에 있는 3지구 19블럭이라는 이제 블럭, 신도시는 블럭별로 됐으면 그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건축 규모가 988세대입니다.
네.
뭐 1000세대는 조금 못 넘겼고요. 그리고 지하 2층, 지상 28층, 그리고 타입은 74, 84, 96, 99, 134 타입으로 평형도 많고 그 평형별 타입도 많아요.
네.
총 15개거든요. 아주 디테일하게 있는데 이럴 때 사람들이 제일 머리 아픈 게 뭐냐면 도대체 어디에 청약을 해야 되냐. 15개 중에서 내가 어디를 청약해야지 가능성이 높을까.
그렇지.
요것도 뒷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아,
GTX-A가 2024년 한 말쯤에 개통할 것 같고요. 여기서 GTX를 타고 서울역이나 강남에 있는 삼성역까지 한 30분 정도에 주파한다고 하니까, 근데 여기가 원래 서울 갈 때 차가 굉장히 많이 막히거든요.
뭐 그 정도면 가겠죠, 진짜. 장난 아니죠.
어떻게 보면 이게 교통의 혁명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뭐 개통 전이긴 하지만 이렇게 역을 기점으로 가운데 녹지 공원길을 따라서 위로 올라가면은 여기 운정자이 시그니처가 있고요.
네. 네. 네.
이 시그니처는 좀 사각형으로 또 평지더라고요. 직접 가보니까 평지로 돼 있고, 아파트 단지 남쪽으로는 중학교, 초등학교, 고등학교, 또 여기 밑에 저기 유치원까지 거의 학세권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학교가 가까이 있다면 향후 아파트 값에도 영향이 되게 커요.
네. 네.
다산 신도시 같은 경우도 아이파크가 그 초중고가 있다고 해서 선호도가 되게 높았거든요.
아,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리고 여기 역 인근에 있는 상업지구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상권도 잘 갖춰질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 또 인근에 또 수변공원이나 <coughs> 오른쪽에 운정 건강공원이나 호수공원까지 전부 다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는 운정 신도시 내에서도 대장급, 뭐 얘가 대장이다 할 수는 없지만 거의 대장급 입지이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는 뭐 충분히 검증이 된 곳이라 할 수 있죠.
네. 음.
또 우리가 아파트를 볼 때는 주변에 어떤 시설이 있나 또 정확히 디테일하게 보기 위해서는 지도랑 평면도를 이렇게 합쳐놨습니다.
합쳤네요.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 선택할 때 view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네.
그리고 단지 내에서도 좀 선호하는 곳이 있고 비선호하는 곳이 있는데, 이 오른쪽에 도로가 있거든요.
네.
이 도로가 굉장히 커요.
큰 도로네요.
44m 도로로 통행량도 많고, 그리고 이 위쪽에도 쭉 보면은 33m짜리 도로가 있는데 통행량 양쪽 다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이왕이면 이제 도로 쪽에 있는 것보다 이왕이면 아파트 쪽에 있는 학교, 여기 학교가 우리 보통 5층이지 않습니까?
네.
그죠?
네.
5층 이상만 되면 또 학교 view도 요즘 소위 말하는 뻥view라는 조망권이 잘 나오는 쪽이 요 앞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선호도 면에서는 요 앞쪽 배치도가 물론 당첨이 중요한 단지이긴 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 선택할 때 어떤 평형에 어떤 쪽이, 여기는 좀 큰 평형으로 조망권 좋은 데는 큰 평형 배치가 돼 있고, 저기 평수가 좀 작다면 안쪽이나 외곽에 돼 있어요.
네. 아, 아,
물론 여기도 뭐 아파트가 있고 초중고가 있고 또 스페셜한 조망, 뭐 공원 조망이니 뭐 호수 그런 거 나오질 않고 그나마 적당한 학교 조망 정도 나오는 조망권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평형을 보면은 굉장히 15개를 이걸 다 소개해야 하나 정도로 굉장히 많아요.
아,
근데 우리 이렇게 나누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74A에서 84D까지 쭉 보면 이제 6개로 돼 있잖아요.
네.
이 안에서도 판상형과 타워형으로 돼 있습니다. 근데 요즘 대부분이 어떤 타입을 더 좋아하냐면 판상형을 더 좋아해요. 이런 판상형 타입을.
네.
타워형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작은 방들이 향이 뭐 정남향이 아니기 때문에 또는 뭐 북향 쪽으로, 북향이나 동향 쪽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선호도가 덜하고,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뭐 이 A 타입, 특히 우리가 청약할 때는 항상 A 타입이 많이 몰려요.
네. 그렇죠. 네.
왜냐면 초보자들이 어디 있을까 이제 고민하다 그냥 A가 가장 좋으니까 A 쓴단 말이야.
네. 네.
맞아요. 여기서도 A 타입이 가장 인기가 높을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우리 이제 공부하는 분들, 우리 A 타입만 선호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장평을 목표로 한다면 타워형의 개수 많은 게 좋아요.
당첨을 목표로 한다면.
왜 개수 많은 게 좋은지 아세요, 렘군님?
그래요. 경쟁률이 좀 낮은 거 아니에요?
저는 요거를 봐. 최근에 4월 1일에 법이 바뀌었어요. 무슨 법이냐면 예비 당첨이 500%로 늘었어요.
네. 아, 네, 네.
전에는 40%였어요. 전에는 100개를 분양하면 40명만 예비 당첨자를 뽑았다면 지금 100개를 분양하면 예비 당첨자만 500명 뽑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여기 예비 당첨이 들었다. 그럼 당첨이 될까요? 100% 몰라. 될지 안 될지.
네.
그런데 최근에 저희 가족 중에 한 분이 진짜 뜨거웠던 단지 거기를 300번대의 예비 당첨이 붙였어요.
어,
그 말은 즉슨 예비 당첨에 당첨되는 즉시 사람들이 다 안 온다. 그래서 나까지 올 수가 있어요. 예비 당첨에.
네,
그래서 예비 당첨되면 무조건 참가를 해야 돼.
네,
여기 단지가 괜찮다면. 그래서 예비 당첨을 노리기 위해서는 이왕이면 비선호도 단지에 분양 개수 많은 거.
네.
그걸 노리시는 게 한 가지 팁이고요.
좋겠다. 팁이네요.
그리고 여기 74랑 85제곱미터 이하 같은 경우는 40% 가점 60% 추첨제거든요. 그런데 85제곱미터 초과 같은 경우는 100% 추첨제입니다.
네.
자, 볼게요. 여기 보면은 이 다음 페이지에 96제곱미터도 있고 99제곱미터도 있잖아요.
네.
오히려 가점이 낮거나 아니면 유주택자도 청약할 수 있거든요.
네.
그분들한테는 오히려 큰 평형의 100% 추첨제가 좋아요.
아, 네.
이거는 공평하잖아요. 가점으로 먼저 뽑는 게 아니고 추첨으로 뽑으니까.
네.
그래서 여기서 좀 물건이 많이 나오는 게 96B, 96B가 좀 분양 물건이 많습니다.
음. 아,
그래서 뭐 모델하우스에서도 평형이 있으니 저기 전시돼 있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또 분양 물량이 많으니까 96B, 그리고 이왕이면 타워형, 큰 평형도 타워형 쪽으로 수량 많은 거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평면도 마지막으로는 이건 펜트하우스거든요. 다 가격은 한 10억대가 되고, 이거는 이렇게 보면 돼요.
아, 네.
84A, 84A 두 개를 합쳐서 꼭대기에서 합쳐버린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아파트 두 개가 합친 거죠. 그래서 가격은 거의 일반 아파트보다 한 두 배 가격으로 10억이 넘어요.
네.
결국 이거 평형 보면 똑같아요. 아파트 두 개 평형이다. 그냥 뭐 테라스 준 거니까. 여기 같은 경우도 뭐 10억이 넘긴 하지만 사실 여기 운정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부동산 최상승기는 거의 10억 했거든요.
네.
84가.
네.
요거 11억이면은 충분히 괜찮은 가격이에요.
아,
근데 이게 수량이 워낙 작으니까 뽑기로 뺏기 안 될 것 같고. 다음은 가장 중요한 분양가를 한번 볼게요. 우리가 보통 국민평형이 84제곱미터로 한번 보면요.
네.
84A 해갖고 가장 낮은 가격은 1층이겠죠. 한 4억 9천. 그리고 가장 높은 고층, 최고층이나 고층 되겠죠. 한 5억 3,980만 원, 5억 4천 정도 하네요.
네.
5억 4천. 요즘 분양가가요, 뭐 용인 12억, 또 저기 뭐 안성도 5억 정도 하거든요. 그 외에 웬만한데 또 요번에 의왕시 퍼스비엘 같은 경우도 84제곱미터 10억이 훌쩍 넘어요. 그런 거 보면은 와, 나 처음 이 가격을 보고 와, 이거 진짜 싸다. 아, 요즘 이렇게 나올 분양가가 아닌데, 근데 여기가 택지지구라서 분양가 상한제가 걸려 있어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고층 기준에서 대략 5억 4천, 확장비도 저렴한 편입니다. 확장비 아래 940만 원.
네.
합치면 대략 한 5억 5천 정도 되네요.
네.
5억 5천이고 거기에 이제 우리가 대출을 일으키면 후불이자가 붙거든요. 한 2천만 원 그냥 생각해서 썼어요.
네. 네.
그래서 다 가격 합치면 한 5억 7천 정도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새 아파트가 5억 7천이다. 그럼 우리가 항상 아파트 가격을 높다 낮다 평가하는 거는 주변 단지를 기준으로 평가하잖아요.
그렇죠.
주변 단지를 평가해서 운정 시그니처 자이가 이제 5억 7천.
네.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입주한 지가 거의 6, 7년 차, 6년 차 정도 됐던 힐스테이트 운정 6억 4천, 6억 5천.
아. 네.
여기가 진짜 대장 아파트거든요. 파주 운정에서 대단지고, 여기가 6억 8천.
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분양에 입주했던 운정 중흥 S클래스가 6억 4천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GTX 여기 있잖아요.
네.
이 아파트의 적정가는 중흥 S클래스와 운정 아이파크 그 사이에 어딘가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한 6억 7천 정도 되는구나.
네.
그래서 얘는 84 기준에서 당첨되면 한 1억 정도의 확정된 시세 차이 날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아까 큰 평형도 있었죠.
네.
평형이 크는 거는 1억 이상이겠죠.
네.
어차피 평당가로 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운정 자이 시그니처가 입지도 좋고 분양가도 싸고 또 이게 전부 저기 수도권 전부 분양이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1순위 청약 조건을 한번 볼게요.
아, 네. 누가 이걸 신청할 수 있느냐?
네.
네.
경기도 파주시는 이제 비규제 지역이죠.
네.
수도권 만 19세 이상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파주 30%를 뽑고요.
네.
기타 경기, 파주를 제외한 경기도가 20%, 서울, 인천이 50%를 뽑습니다.
네.
그러면 아유, 경기도 분들은 20%면 너무 배정이 조금이지 않나요?
네.
아니, 상관없어요.
네.
여기서 20%에 떨어져도 이 밑으로 경기, 서울, 인천과 합쳐져서 거기서 뽑으니까 오히려 파주 분들이 당첨 확률로서는 더 높고, 그 다음 경기도, 그 다음 서울, 인천이 높다고 할 수 있어요.
네. 네.
여기 단지는 뭐 엄청나게 들어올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세대주, 세대원 모두 청약 가능하다.
네.
규제 지역은 뭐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했다 하면 지금은 가족 중에 만 19세 이상이고 청약 통장만 있으면 신청할 수 있고요.
네. 네.
수도권 통장 가입기간 1년 이상 유지되면 1순위.
네.
그리고 주택수와 상관없이 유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무주택자, 유주택자 다 같이.
집이 많아도
집 많아도 없어도
뭐 집 다 팔아야 되고 그런 조건 없이.
그런 조건 없습니다. 아, 랭구님이 방금 얘기했던 뭐 처분 조건이라는 건 다 사라졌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악법 중에 악법이었죠. 자, 주택수와 상관없이 유주택자도 가능하고 가점제 대당첨 제한이 2년이 적용한다. 이게 있는데 항상 이게 붙어. 이게 뭐냐면 제가 예를 들어 2달 전에 아파트에 당첨이 됐어.
네. 네. 가점제로.
가점제로 당첨되면 너 가점제로 당첨이 됐으니까 또 다시 가점으로 당첨되지 마요.
네. 네.
그러면 추첨으로 당첨되면 상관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큰 평형에 두면 돼요. 추첨제 100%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최근에 당첨됐던 분 하나 더 노릴 때 팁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얘는 전매 제한이 3년입니다. 수도권 공공택지, 그러니까 수도권에 있는 규제지역, 강남 4구 거기 있죠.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용산구와 수도권 공공택지, 신도시는 전매 제한이 3년이에요.
아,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분양권을 도중에 팔 수 없다.
아, 등기 쳐야 된다.
무조건 등기 쳐야 된다. 등기를 치게 되면은 또 이게 주택수에 포함되잖아요.
네.
이게 취득세 부분, 그거 감안하셔도 솔직히 취득세 12%가 지금은 내고 있지만 그게 소급 적용 받아서 최고 6%까지 낼 수 있거든요.
네. 네.
뭐 6% 내고 받아도, 왜냐면 시세차익 1억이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높고요.
네.
충분히 경쟁력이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했대. 만약에 제가 당첨됐다. 등기 치고 공실로 둘 것 같아.
네.
공실로 1년 두면은 이제 요번 7월 달에 양도세 법이 바뀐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아파트도 1년 지나면은 일반 과세로.
네.
그럼 이렇게 하죠. 제가 분양을 받았어.
네.
뭐 가능성은 낮지만 분양을 받고 요 아파트를 등기를 치고, 물론 대출을 받아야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이자를 내면서 빈집으로 1년을 두는 거야.
네.
그리고 1년 후 일반 과세로 파는 뭐 다주택자의 전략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또 1년 동안 또 로봇 청소기 하나 갖다 놓으면 <laughs> 지금 아침마다 청소하니까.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컨디션 좋으니까 또 그런 게 잘 팔리니까 그것도 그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네.
그리고 여기 예비당첨자는 500%를 뽑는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뽑죠.
네.
그리고 만약에 여기 당첨돼도 예비당첨에 걸려있다. 아, 나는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지 말고 무조건 가세요. 그냥 공부한다는 셈 치고. 그리고 얘 계약금이 조금 높습니다.
아, 15%네요.
15%. 아주 특이해요.
왜 저렇게 했을까? 특이하네.
분양가가 쌌으니까. 분양가가 엄청 싼 데는 한 20% 해요.
네.
뭐 자기 마음대로이지만 계약금 15%니까요. 한 5억 분양가면은 한 8천, 뭐 7,500, 8천 정도 되겠죠.
7,500, 8,000.
그리고 중도금 60%, 잔금 25%. 그리고 여기는 85제곱미터 이하, 아까 84나 74는 가점제 40, 추첨제 60.
네.
그리고 85제곱미터 초과는 추첨제 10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유주택자는 큰 평형이, 여기는 이제 대장단지이기 때문에 큰 평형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큰 평형을 더 아마 경쟁률도 큰 평형이 더 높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고요.
무주택자가 아닌 사람들은 어지간하면 좀 큰 평수를 써야 되겠네요.
맞아요. 큰 평수에 왜냐면 추첨제에서 뭐 특별 공급에서 좀 빠지고, 그리고 가점제에서 좀 빠지고, 여기 조금 남은 물량을 추첨제로 뽑는 것보다 아싸리 특별공급에서는 큰 평형도 많이 안 빠지거든요.
네.
왜냐면 다자녀랑 노부모 특공에서만 빠지고 거의 큰 평형은 특별공급에서 많이 안 빠져요. 그리고 남은 물량은 다 추첨제이기 때문에 이 추첨제 공평하잖아요.
네. 네.
무주택자나 유주택자나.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아까 서두에 설명드렸듯이 가점 낮은 분들이나 가점 낮은 무주택자들 또는 유주택자들은 큰 평형을 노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이 단지 뭐 장점 많이 들었는데 단점 이런 건 없나요?
제가 생각하는 단점 하나 있습니다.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 이 위쪽에 있는 33m 도로랑 40m 도로가 있는데 어떻게 지도상으로 보면은 여기 있는 운정 힐스테이트랑 힐스테이트 운정이랑 여기 있는 자이 시그니처랑 이게 붙어 있는 단지지만 이게 거의 단절되어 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네. 단절돼 있는 느낌 드네요.
갔을 때.
네. 네.
또 차량 통행이 엄청 크고 이 대로가 너무 커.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이 위에도 마찬가지예요. 이 위에도 있는 요 아파트들과 합쳐진 느낌은 안 들어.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요렇게 살짝 고립된 느낌이 조금 들었어요.
네.
아, 그러면 물론 이 안에서도 아파트가 있고 학교가 있지만 그래서도 이 큰 도로로 인해서 좀 고립된 느낌이 들었다. 약간 그들만 역세권 그들만의 단지다. 여기 왼쪽으로 쭉 가면 이렇게 아파트 단지 뭐 도로가 크더라도 이렇게 호수를 끼고 있고 좀 어떻게 합쳐진 느낌이 드는데 여기는 이 왼쪽은 약간 뭐랄까 그들만의 리그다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저도 파주나 뭐 그쪽 임장 갔다가 서울 쪽으로 복귀하면은 진짜 뭐 낮에도 막히고 그냥 계속 막히는 것 같아요.
네.
특히 출퇴근 시간은 엄청나죠. 근데 이 GTX가 완공돼서 서울역이나 삼성역까지 뚫린다면은 와, 그 차량 통행, 그 교통혁명이 되지 않을까? 서울 접근성이 굉장히 우수하니까. 그리고 또 파주에서도 서울로 출퇴근하는 사람들 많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런 이 인근에 있는 아파트에 살면은 또 출퇴근하기, 여기서 이 먼 데서 어차피 역까지 오느니 요 역 주변에 사는 것도 충분한 메리트 같아요.
결국 이제 호수의 쾌적함이냐, 호수와 공원의 쾌적함이냐, 아니면 교통의 편리함이냐, 이 싸움이 좀 벌어지겠네요.
그래서 누가 좋냐, 네가 좋냐 그런 싸움이 진짜 커뮤니티에서도 있긴 해요.
아, 그래요?
<laughs> 맞습니다.
그럼 이 두 부류가 싸우면 앞으로는 어디가 이길 거라고 보시나요?
저는 교통이 이길 것 같아요.
아, 교통이 앞이요.
<laughs> 교통이 한 표.
저희 또 뭐 구독자분들이 생각하는 뭐 관심 단지들 그리고 청약 단지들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저희가 또 이렇게 집중 분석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요.
네.
렘군님, 제가 그때 모델하우스를 갔는데요.
네.
모델하우스 오픈한 날 금요일날 갔는데 진짜 모델하우스에 저도 줄을 1시간 넘게 했을 정도로 인기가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고려하셔서 결정하셨으면, 청약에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또 관심 있는 분들, 많은 분들 또 청약 도전하시고 또 당첨 소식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좋을 것 같아요. 댓글로 저 당첨됐어요 하면 좀 뿌듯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